오늘 내 나이 가을에서야. <laughs> 여러분 보니까 내 나이 가을에서야 이해인 수녀님의 시가 너무 좋아서 오늘 소개를 하면서 마치겠습니다. 젊었을 적에 내 향기가 너무 짙어서 남의 향기를 맡을 줄을 몰랐습니다. 내 밥그릇이 가득 차서 남의 밥그릇이 빈 줄을 몰랐습니다. 사랑을 받기만 하고 사랑에 가란 마음이 있는 줄을 몰랐습니다. 세월이 지나 퇴색의 계절. 여러분도 저도 지금 인생의 가을에 있죠? 쓸쓸하고 외로운. <laughs> 반짝반짝 윤이 나고 풍성했던 나의 가진 것들이 바래고 향기도 옅어지면서 이제 흰머리가 자글자글하니까 <laughs> 은은히 풍겨오는 다른 이의 향기를 맡게 되었습니다. 제가 이렇게 센터를 이제 삼십 년 넘게 운영하면서 여러분들이 인생의 가을 지점에 이렇게 오시는 여러분들을 뵐 때, 아, 여러분들의 그 향기가 각자의 향기가 있어요. 근데 얼마나 아름다운지 몰라요. 고목나무는 고목나무대로 아름답더라고요. <laughs> 은은히 풍겨오는 다른 이의 향기를 드디어 내 인생의 가을에 맡게 되었어요. 고픈 이들의 빈소리도 들려옵니다. 꼬르르 꼬르르. 목마른 이의 갈라지고 터진 마음도 내 인생의 가을에야 예, 보여요. 이제서야 보이는, 그리고 이제서야 들리는 내 삶의 늦은 깨달음. 이제는 은은한 국화꽃 향기 같은 사람이 되겠습니다. <laughs> 여러분들 지금 다 이렇게 성숙한 국화꽃의 향기가 좀 나는 것 같아요. 내 밥그릇보다 빈 밥그릇을 먼저 채우겠습니다. 받은 사랑 잘 키워서 풍성히 나눠드리겠습니다. 저는 이게 종교의 핵심인 것 같아요. 기독교의 핵심도 결국은 사랑을 나눠주는 거잖아요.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고 내 나이 가을에 겸손의 언어로 채우겠습니다. 예, 너무 아름답죠, 이 시가. 우리가 지금 인생의 가을에 있어서, 그리고 내 몸의 가을에 있어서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외롭고 쓸쓸한 것 같지만 이 아름다운 향기를 느끼고 맡을 수 있는 그런 가을에 성숙한 여러분과 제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하면서 말씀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사랑이 많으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, 오늘도 사랑하는 우리 하늘마을 가족들과 함께 나카무라 진이치 선생님의 평생의 의사생활을 하면서 많은 암 환자들을 케어하면서 어, 하늘로부터 오는 음성으로 마음의 진정한 깨달음을 책으로 이렇게 펼쳐내어서 많은 암 환우들에게 올바른 선택과 진지한 생각을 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. 우리 하늘마을 가족들 모두가 이렇게 음, 하늘의 지혜를 닮아서 아름답고 이 가을에 모든 도토리 나무가 익어가듯 우리의 품성도 그리고 우리의 삶도 이렇게 익어가는 우리 하늘마을 가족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세요. 오늘 이해인 수녀님의 내 인생의 가을에서야 깨달은 그 모든 깨달음들이 젊을 때는 내 향기가 너무 진해서 다른 음, 소외되고 연약한 사람들의 향기가 느껴지지 않았지만 이제 내가 인생의 가을에 와서 세상의 아름다운 것들을 볼 수 있는 그런 시야가 열린 것처럼 이제 우리 신체적으로도 연약한 가을에 와서야 음, 이제 우리가 깨닫게 된 모든 소중한 것들을 잘 마음에 새겨서 더욱, 더욱더 아름답고 성숙한 어, 가을에 가을을 닮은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세요. 오늘도 우리 가족들 모두가 주의 천사들이 동행하여 주셔서 한 사람도 아프거나 외롭지 않고 평안하게 건강한 잠을 이룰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날마다 날마다 더욱더 하늘을 닮아가는 가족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로 역사하여 주시옵기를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.
아멘.